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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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연지랑 한번 찍어볼 건데요.
연지 있습니다.
연지.
연지.
근데 우리 못 찍을 거야.
모르겠어.
오늘은
잠깐만. 카메라 좀.
제가 한번 무한의 계단을 핸드폰으로 대결을 해서 누가 더 많이 올라갈지 해보겠습니다.
저 무한의 계단 없는데요?
내 핸드폰을 내 핸드폰으로 할 거야.
저기요? 저기요?
왜?
못해요.
아니, 같이 해.
안 돼! 아니, 그거 안 돼.
아, 잠깐만. 그러면은 잠깐 꺼봐.
잠깐만.
자, 물통 세우기를 해볼 겁니다.
맞아요. 하두경 실패.
아니.
영재 차례. 우리 미래라인. 오케이. 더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솔직히 안 될 것 같아.
맞아. 아! 될 뻔했어. 아, 될 뻔한 게 아니라 됐어. 아니, 아니 성공하면 계속 하는 거야.
여기 제가 오게티 있습니다. 여기
한 번 더 하는 거야. 한 번.
아, 세레머니 스.
아, 못했다. 이거를 진짜 영상 찍는 거 맞아?
네. 씨, 죽을래?
오오오. 오오오.
아.
죄송합니다.
우와!
섰어요!
써요.
섰어요! 섰어요!
오.
아, 망했.
아.
잠깐만, 잠깐 기다려봐.
그, 영재.
연지는 미래라인 뒤에 있습니다. 네, 해볼게요. 영재.
아.
아! 영재가 안 돼요. 제발.
아, 나지, 나지.
까비, 까비. 와.
따버리.
자, 영재 머리에 따보게.
어!
와!
한 번 더, 한 번 더.
나 진짜.
아!
아, 까비다.
아, 나야. 만지지 마, 연지를.
알겠어.
아.
아. 아.
아하.
될 뻔했는데.
어!